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치부 이다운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에도 몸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하나님 말씀도 잘 보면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과도 쑥쑥쑥 자라는 시간 되었나요? 친구들, 전도사님은 오늘만을 기다렸어요. 오늘이 무슨 날일까요? 바로 오늘은 캠프 하루 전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동안 일주일 동안, 지난 육 일 동안 우리 친구들 열심히 하나님 앞에서 기도했나요? 우리 각 부서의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부장님들께서 나오셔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대표로 기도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캠프 기도 열심히 했나요? 이번 캠프를 통하여서 우리 선생님들과 전도사님들은 우리 친구들과 가정이 복음 안에서 변화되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 마음 가지고 우리 친구들도 오늘까지 마지막으로 잘 기도하고 내일부터 캠프를 즐겁게 함께 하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약속! 약속! 전도사님 벌써 내일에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렸다고 댓글 남겨줄 걸 너무너무 기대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꼭 댓글 남겨주면서 우리 함께 홈캠프 위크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보도록 해요. 친구들, 이번 칠월달 말씀 암송 구절이 무엇일까요? 신명기 팔 장 육 절 말씀이에요. 우리 요송 함께 들어봤을 텐데요. 우리 친구들 요송을 기억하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찬양 함께 해보도록 할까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어다. 신명기 팔 장 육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말씀이 길지 않지요? 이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겨서 내 하나님 여호와, 우리 친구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지키며 그를 경외하는 멋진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 귀한 시간 허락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저희가 더욱더 상황이 어려워졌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저희를 지켜주시고 하루빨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되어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예배를 어, 이끌어주시는 전도사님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늘 은혜 더하여 주시고, 그리고 또 저희를 위하여 힘써 일해주시는 각 선생님, 각 반 선생님들 또 은혜 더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칠월 십이일 날 이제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고대하는 마음으로 그 수련회 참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시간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과 교제하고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늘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 아버지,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저희와 늘 항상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 영광의 말씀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일 부 김현경 선생님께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셨어요. 선생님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공과책을 펴보도록 할까요? 이 그림이 있는 공과책을 모두 열어보세요. 오늘은 이 그림을 가지고 함께 나눠보도록 할 거예요. 칠월 둘째 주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이번 공과의 제목 무엇일까요? 매일매일 예배해요 입니다. 매일매일 예배해요라는 제목으로 레위기 육 장 말씀 함께 나눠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는 먼저 웰컴 영상 보고 오도록 할게요. 웰컴 나라!
안녕 안녕. 난 드림웨이브의 꿈꿈꿈 꿈이에요. 오늘은 우리에게 어떤 질문을 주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다 함께 welcome come. 친구야, 칠 단계의 주제가 무엇이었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예배! 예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꾹꾹 담아서 매일매일 고백하는 거지. 하나님 사랑해요. 이렇게 말이야. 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매일매일 찬양할 거야. 아주 신나게. 멋지지? 아휴, 바쁘다 바빠. 친구들 이거 봐봐. 아침에 일어나서 치카치카하고 맛있는 밥도 냠냠 먹고 빨리빨리 옷을 입고 난 어린이집에 가. 어린이집에 가서 친구랑 재밌게 놀다가 간식도 먹어. 음, 음, 그리고 낮잠도 코하고 자야 해. 그리고 엄마를 만나서 놀이터에 가서 신나게 놀다가 저녁에 냠냠냠 먹고 쓱싹쓱싹 깨끗하게 샤워도 해. 엄청 바쁘지? 난 매일매일 이렇게 재밌고 신나는 일을 해. 아, 잠자기 전에 엄마 아빠랑 성경 동화 읽고 기도하고 코하고 잠들어. 친구야, 너도 매일 빠뜨리지 않고 하는 일이 있지? 그게 뭐야? 궁금해. 질문 나라 welcome come. 친구가 매일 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곰곰이 생각해보고 대답해주세요.
친구들, 질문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아요. 그리고 매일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생각해봐요. 그럼 꾸미는 다음 주에 재밌는 웰컴과 함께 찾아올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 Welcome come!
친구들 웰컴 영상 잘 보았나요? 우리 친구들이 매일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 친구들이 매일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드릴 때 어떤 것으로 매일매일 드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오늘 말씀 함께 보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 그림을 함께 보도록 할까요? 이 그림에는 세 가지 특별한 것이 있어요. 첫 번째는 맨 가운데 있는 노란색 삼각지 생긴 거예요. 그것을 바로 번제단이라고 해요. 거기에다가 제물을 올려놓고 불을 피워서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과 같이 이렇게 번제단에다 불을 피우고 제물을 태우면서 향기로운 제물을, 향기로운 냄새를 하나님께 드리고 드리게 되어 있었어요. 그 옆에 보면 양도 있고 곡식들도 있어요. 이건 무엇일까요? 양과 염소, 우리 지난주에 배웠죠. 비둘기와 같이 하나님께 매일매일 드리는 것에 대해서, 번제 때 드리는 제물에 대해서 우리 지난주에 배웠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라고 했지요. 이렇게 동물을 하나님께 드리고 옆에 있는 곡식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 가운데 오늘의 특별한 것은 바로 오늘 함께 나눈 말씀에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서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제사장은 상번제라고 해서 아침과 저녁에 번제를 드렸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번제를 드릴 부분들, 번제를 드릴 일을 준비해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또한 점심 먹고 나서 저녁에 그걸 준비해서 저녁에 번제를 드렸다면 하루 종일 제사장이 했던 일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번제를 드리는 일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번제단 위에 불이 절대로 꺼지지 않고 매일매일 매순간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예요. 제사장을 향해서 말이에요. 그리고 제사장들은 번제를 드릴 때 아무 옷이나 입지 않고 특별한 옷을 입었어요. 예배 때 드리는 특별한 옷을 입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서 번제를 드릴 때 다른 사람들과 달리 이 불을 꺼지지 않게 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매일매일 예배 드리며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되길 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그렇게 예배하기를 원하세요. 우리를 하나님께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앞에서 이 제사장과 같이 매일매일 예배할 수 있어요. 어떻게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드리면서요. 우리 친구들 이 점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드릴 수 있을지 생각해봐요.
전사님은 하나님 앞에서 요송을 매일매일 부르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더불어 하나님의 말씀도 들을 수 있고요. 또한 포도송이를 하나하나 채우며 필사하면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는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도하면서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말씀, 기도, 찬양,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매일매일 표현하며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매일의 삶에서 예배하는 멋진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value 활동을 통해 예배나무를 만들 거예요. 그 예배나무를 어떻게 만들지 함께 value 함께 해보도록 할까요? 뒷장을 넘기고 그 뒤에 있는 부록지를 준비해주세요.
친구들, 우리 부록지에 있는 나무를 함께 뜯어볼게요. 전도사님은 미리 이렇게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 잘못하면 나무가 찢어질 수 있으니까 하나하나 조심히 뜯어보아요. 이렇게 나무가 두 그루 있어요. 이 두 그루의 나무는 어떻게 될 거냐면 전도사님 보여줄게요. 우리 친구들 여기 가운데 보면 위에 살짝 뜯을 수 있어요. 다 뜯으면 안 돼요. 밑에도 여기는 밑에 나무를 따당 이렇게 뜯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사이를 끼워주면 짜잔! 이렇게 입체 나무가 되어요. 이 나무를 만들어줄 때 우리 친구들과 전사님 먼저 나머지 면들을 색칠해 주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색연필이 있다면 색연필을 준비해 주세요. 색연필 또는 사인펜으로 여기 나머지 나무를 색칠해 줄게요. 전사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까요? 짜잔! 이렇게 나무를 다 완성했어요. 뒷면에 보면 뒷면도 하얀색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 부분도 함께 색칠해 볼게요. 이렇게 짜잔! 나무를 다 만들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나무를 만들 때 이파 열매를 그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을 거냐면요. 이 매일매일 예배하는 예, 나무에 스티커를 붙여주길, 붙여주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나무를 다 만들었나요? 전사님처럼 이렇게 사이에 끼워서 나무를 세워주세요. 이렇게 세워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나무의 이름은 바로 매일 예배 나무예요. 매일매일 예배하는 이 나무에 무엇을 붙여줄 거냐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찬양했다면 우리 친구들이 여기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 스티커를 하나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을까? 맞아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기도 스티커도 붙여줄까요? 또한 우리 친구들이 예배할 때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가운데서 우리가 또 들어야 될 게 뭐가 있죠? 맞아요. 바로 이 말씀 스티커를 붙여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예배는 무엇으로 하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하는 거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마음 스티커도 붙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또한 기도하고 말씀 보고 이렇게 찬양했을 때 우리 친구들이 이 매, 나, 예배 나무에다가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친구들이 오늘 공과는 여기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탁자 위에 잘 세워두고 우리 친구들이 여기 있는 스티커를 보면서 매일 하나씩 하나님을 찬양하고 붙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했을 때 붙이고, 하나님을 기도했을 때 붙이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 읽었을 때 붙이는, 붙여서 여기 나무에 열매를 가득 맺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다 색칠해서 여기 이렇게 스티커까지 다 붙여봤나요? 이렇게 매일매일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예배를 세워가는 멋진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그럼 친구들. 친구들 value 활동 잘했나요? 예배나무 잘 만들었나요? 예배나무에 많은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우리 함께 노력해봐요. 그럼 이제 유치부 광고 함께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유치부 내일부터 뭐가 있죠? 맞아요. 미치아 캠프가 있어요. 전사님이 정말 기다리고 기다렸던 캠프가 이제 곧 시작되어요. 내일부터 시작될 텐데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제까지 캠프를 위해서 기도하지 못했다면 오늘은 꼭 기도하도록 약속! 오늘 저녁 일곱 시 우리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서 오른교회 미치아 캠프라는 채널이 따로 있어요. 그 채널을 통하여서 우리 친구들이 꼭 기도하면서 캠프를 준비하면 정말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캠프를 위해서 기도하는 멋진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우리 친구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더 많은 은혜, 더 많은 기쁨을 열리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럼 내일부터는 뭐가 시작될까요? 홈캠프 위크가 시작되어요. 우리 친구들 칠월 십이일부터 십칠일까지 매일 저녁 일곱 시에 우리 친구들이 함께 영상을 통하여서 예배드릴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월요일, 수요일, 그리고 금요일에는 홈캠프 예배 영상을 통하여서 그리고 공과책을 준비해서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만약에 저는 일곱 시보다는 네 시에 또는 여덟 시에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각자의 상황에 맞게 우리 친구들이 그 예배 영상을 통하여서 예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화요일하고 목요일에는 전도사님들과 함께 라이브 캠프를 통하여서 우리 친구들 같이 이야기하면서 성경도 읽고 그리고 바람개비도 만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줌 링크는 엄마 아빠를 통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우리 친구들 꼭 많이 많이 참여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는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이럴 때 영상들은 모두 유튜브 채널 오른교회 미치아 캠프 채널에 나올 예정이니까 우리 친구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해줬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우리 친구들 예배 영상을 보고 나서 댓글을 달아주면 우리 친구들 화요일하고 목요일에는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빵빵빵 나갈 예정이니까 우리 친구들 댓글 달기도 잊지 않기로 해요. 네, 좋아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들이 정말 선생님들이 많은 기도와 함께 캠프를 준비하고 있어요. 이 캠프를 맞이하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광고가 있어요. 지금 좀 속상한 소식이 있어요. 코로나 걸린 사람들이 정말 많아져서 나라가 모두 닫히게 되었어요. 밤늦게 저녁에도 돌아다닐 수 없고 우리 친구들이 어린이집 못 가고 유치원 못 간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럴 때일수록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마스크 잘하고 우리 친구들 손 닦는 것도 잊지 않고 열심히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서 엄마 아빠 말씀 잘 따르며 몸의 건강을 잘 지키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더불어서 우리 친구들 칠월 십이일부터는 교회 문이 닫히게 되어요. 우리 친구들 아쉽지만 교회 현장 캠프는 보낼 수 없게 되었어요. 대신 전도사님들과 선생님들이 열심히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차후에 다시 한번 엄마 아빠를 통해서 광고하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칠월 십팔일부터는 예배에 참석할 수 없다라는 거, 우리 교회에 올 수 없다라는 거 기억하고 예배 신청도 그거에 맞춰서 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은 모두 우리 친구들과 현장 예배가 열리도록 계속 기도하고 있을게요. 우리 친구들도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아프지 않도록 또 많이 힘들지 않도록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코로나가 이제 빨리 종식되어서 빨리 없어져서 우리 친구들도 현장에서 우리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면서 이 공과 영상 마치도록 할까요? 우리 함께 구호 외칠게요. 성경을 가까이 사랑으로 예배를 우리는 사랑둥이 유치부 안녕!